안녕 여러분. 오늘은 2022년 1월 26일 새로 시작된 이벤트 쏟아지는 빗물처럼 로맨스 인 더 레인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출석 핫타임 이벤트 겨울비의 시작. 첫 번째 이벤트 범상치 않은 나날입니다. 범상치 않은 나날은 출석 이벤트로 게임 접속 1분 경과 시 출석이 인정됩니다. 인게임 이벤트 창에서 좌클릭으로 보상을 수령할 수 있어요. 접속 5분을 유지하면 30분 버프 아이템 맛있는 버섯 전골 2개, 30분을 유지하면 맛있는 버섯 전골 1개와 라보코 15개를 추가로 지급합니다. 두 번째 이벤트 비가 좋은 두터비입니다. 매주 금, 토, 일 오전 9시와 오후 9시에 3채널, 10채널, 20채널 이벤트 맵 벨로스 풍차 언덕에 이벤트 몬스터 비가 좋은 두터비가 출몰합니다. 비가 좋은 두터비는 일반 공격으로 처치할 수 있고 HP를 감소시킨 모두에게 두터비의 서와 겨울잠 비상키트 항아리 1개를 지급합니다. 두터비에서는 2시간짜리 버프 아이템으로 최소뎀 50%, 최뎀 50%, 이동속도 15% 버프를 줍니다. 겨울잠 비상키트 항아리는 사용 시 랜덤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어요. 많은 유저들이 몰리는 이벤트인 만큼 렉에 걸릴 걸 대비해 이펙트를 낮추길 추천해요. 두터비를 30분 안에 처치하지 못할 시 보상이 지급되지 않으며 두터비는 사라지게 됩니다. 유저들과 힘을 합쳐 두터비를 처치해봐요. 세 번째 이벤트 레이니아의 지원입니다. 이벤트 페이지 버튼을 눌러 레이니아의 지원 꾸러미를 수령합니다. 레이니아 전용 정령석과 버프 캡슐, 콜라와 꾸미기 발판, 비약을 획득할 수 있어요. 레이니아를 키우지 않아도 받아두는 게 좋겠죠? 커플 퀘스트 이벤트 사랑과 함께. 네 번째 이벤트 사랑은 비를 타고입니다. 이벤트 기간 내 접속 시 계정당 1회 낭만 가득 또 꽃바구니가 지급됩니다. 꽃바구니는 출석 기록을 2시간마다 체크해 지급되니 참고하세요. 아이템을 수령하고 이벤트 맵 벨로스 풍차 언덕 NPC 고다에게 퀘스트를 진행하면 다음 퀘스트 고다의 또 다른 선물을 진행할 수 있어요. 고다의 또 다른 선물에 필요한 퀘스트 아이템 벨로스 주민의 단서는 벨로스 NPC 리치링, 미린, 아세스, 발트, 에스텔, 로한의 퀘스트를 진행해 획득할 수 있어요. 벨로스 NPC 퀘스트 아이템 지글지글 해물파전은 200레벨 이상 인던에서 계정당 하루 10개를 획득할 수 있어요. NPC마다 주는 보상과 필요한 해물파전 개수가 다르니 잘 확인하고 진행하세요. 리치링을 제외한 NPC 퀘스트는 1회만 가능합니다. 리치링은 반복 수행 가능. 리치링 버프를 받을 때 의도치 않게 이벤트 퀘스트까지 완료해 해물파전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벨로스 주민의 단서를 모두 모아 고다에게 퀘스트를 완료하면 맛있는 버섯 전골을 획득하게 됩니다. 맛있는 버섯 전골은 NPC에게 전달해 사랑의 오작교 타이틀을 획득하거나 본인이 직접 사용해 커플 브레이커 타이틀을 획득할 수 있어요. 가지고 싶은 타이틀을 선택하면 돼요. 다섯 번째 이벤트 비 온 뒤 커플은 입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커플 버프 효과가 변경됩니다. 기존 all stat buff에 아이템 drop률 buff와 경험치 획득량 buff가 추가돼요. 프로포즈를 한 경우에 조금 더 높은 buff를 받을 수 있으니 결혼하지 않은 커플이라면 결혼식을 올리는 것도 좋겠죠. 결혼 아이템이 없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결혼식장 priest 아이작을 찾아가면 캐릭터당 1회 분홍 웨딩드레스 7일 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행복한 결혼식을 올려봐요. 참고로 웨딩드레스는 이미 결혼한 캐릭터도 획득이 가능합니다. 인던 미니게임 이벤트 빗물 속에서 여섯 번째 이벤트 내일의 날씨입니다. 이벤트 맵 벨로스 풍차 언덕 NPC 정찰 중인 힙둘기에게 습득서를 구매합니다. 제사장의 댄스 댄스 스킬을 습득 후 벨로스 도시 건물 지붕 위에서 스킬을 사용하면 아이템 하늘의 응답을 하루 10개 획득할 수 있어요. 하늘의 응답은 조합을 통해 기청제 기도문 또는 기우제 기도문으로 교환할 수 있어요. 기청제 기도문은 원하는 아이템을 선택해 교환이 가능하고 기우제 기도문은 랜덤으로 아이템을 획득하게 됩니다. 필요에 따라 조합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일곱 번째 이벤트 범람하는 무지개 낚시터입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낚시를 통해 개구리 우비 의상 세트를 영구제로 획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늬만 고래와 화려한 물고기의 획득 확률이 상승됩니다. 낚시 업적을 달성하지 못했다면 절호의 기회가 되겠죠? 낚시터엔 일정 시간마다 폭탄이 등장해 벨로스로 강제 이동시키니 낚시터에서 잠수 후 벨로스로 이동되어 있어도 놀라지 마세요. 여덟 번째 이벤트 탈출 지하수로입니다. 이벤트 맵 벨로스 풍차 언덕 하단 좌측 포탈을 타면 타임어택 인던에 입장합니다. 입장 후 타임몬을 처치하면 제한 시간과 함께 새로운 포탈이 생기고 포탈을 타고 들어가 발전기 앞 얼음을 최강 스킬을 사용해 부숴야 해요. 얼음을 부수면 캐릭터당 하루 5개의 미네랄 고드름을 획득할 수 있어요. 숨겨진 길이 있는 맵이니 가는 길을 익혀두는 게 좋아요. 입장 후 오른쪽에 출몰하는 털보숭이를 잡으면 특수 포탈에 입장할 수 있는 buff가 생깁니다. buff가 사라지기 전에 숨겨진 포탈을 타고 들어가 얼음을 부수고 좌측 숨겨진 포탈을 타고 나옵니다. buff 시간이 지나 buff가 사라지더라도 다시 출몰하는 털보숭이를 잡으면 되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고블린에게 피격을 당하면 발전기 앞으로 이동시켜줍니다. 이동 후 얼음을 부수고 가운데 기둥 뒤 공간을 통해 올라와 우측 상단 얼음까지 부수면 보상방으로 향하는 포탈이 생성됩니다. 보상상자에서 하루 3개의 수로 탈출 스탬프를 획득할 수 있어요. 1회만 클리어해도 3개의 스탬프를 주니 인던 입장 10번의 기회 중 한 번만 성공하면 돼요. 혼자 클리어하기 어렵다면 파티원을 구하는 것도 방법! 최대 4인까지 입장이 가능한 인던이니 클리어가 어렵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커뮤니티 이벤트 나의 선택은 아홉 번째 이벤트 레이니아? 윈디아? 무엇이야?
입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첫째, 윈디아, 레이니아에 관련된 글을 작성한다. 윈디아, 레이니아를 주제로 한다면 그림, 만화, 영상 제한 없이 형식은 자유. 라테일 커뮤니티, 개인 블로그, SNS 등 게시하는 것도 자유. 둘째, 작성한 글 URL을 이벤트 페이지 하단 댓글에 남긴다. 유의할 점! 게시글에 자신의 캐릭터를 증명할 수 있도록 작성자의 서버명과 캐릭터명을 포함시키기. 이벤트에 참여한 분들을 추첨해 캐시를 지급하니 많이 많이 참여해보세요. 자, 이렇게 이번 이벤트 정리도 끝이 났습니다. 이번엔 인던돌기 이외의 이벤트가 많아 조금 복잡하죠. 그래도 모든 보상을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잊지 않고 참여합시다. 저는 곧 1분 요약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